화창한 봄꽃이 떠올라야 마땅한 4월이지만 연이은 스타들의 부고로 그야말로 어두운 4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4월 20일 아이돌 그룹 아스트로의 문빈에 이어 또 하나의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캄보디아에 정착한 개그맨 서세원의 갑작스러운 부고입니다. 가수 현미를 시작으로 문빈 그리고 서세원까지 연이은 비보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 두 사람과 달리 서세원의 부고에 달리는 반응은 사뭇 다릅니다. 바로 그의 과거 때문인데요. 그의 부고가 왜 타국인 캄보디아에서 전해졌는지 그리고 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캄보디아 현지 관계자 등에 따르면 서세원은 4월 20일 오후 1시쯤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는 한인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던 중 심정지에 빠졌고 이후 오후 3시쯤 사망 선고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진 서세원의 사망 소식에 외교부 관계자는 서세원 씨가 사망한 것이 맞고 영사가 해당 병원에 가 있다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한 보도에 따르면 주캄보디아 한인선교사회 선교사는 서세원 씨가 사망한 것이 맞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전 한인회장이 사망한 서세원 씨와 옆에 같이 있다고 했다. 한국에 있는 식구들에게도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 라며 서세원의 사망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전처인 서정희와 딸 서동주는 부고를 전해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두 사람 역시 서세원의 부고가 갑작스럽다는 반응입니다. 서정희 측은 현재 연락이 안 되고 있다 확인되는 대로 입장을 밝히겠다 라며 말을 아꼈고 서동주 측도 방금 뉴스를 통해 아버지의 비보를 접하게 됐다. 소식을 듣고 큰 슬픔에 빠졌다. 가족들이 현재 사실 여부를 확인 중이지만 아버지 서세원의 거처가 현재 캄보디아에 있어 확인이 쉽지 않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고에 보통 고인의 명복을 비는 것이 통상적이지만 서세원의 경우는 사뭇 다릅니다. 대부분의 누리꾼들은 너무 편하게 갔다 더 오래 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갔다 가정사 몰랐으면 안타까워할 뻔했다. 고통받아 갔어야 했는데 편하게도 갔다. 그냥 캄보디아에 있는 게 나을 것 같다. 본인이 저지른 죄값 다 치르길 바란다. 이제나마 전처와 자식들이 편히 살 수 있길. 너무 고통 없이 갔다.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지옥 갈까봐 그 먼 곳에서도 목사를 한 걸까 등 다양한 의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서세원은 어떤 과거가 있기에 명복을 빈다는 글보다 편하게 갔다라는 반응이 더 많은 것일까요? 1956년생인 서세원은 1979년 TBC 라디오를 통해 데뷔 011 청춘행진곡, 일요일, 일요일 밤에 등의 방송을 통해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1990년대부터는 토크쇼 진행자로 변신해 입지를 굳건히 다졌던 서세원은 영화 제작비 횡령 의혹을 비롯해 서세원 쇼 표절 의혹, 국외 도피 및 해외 도박 논란이 불거지면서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가정사였습니다. 1982년 6세 연하 서정희와 결혼한 서세원은 1983년 딸 서동주를, 1985년 아들 서종우를 품에 안았으나 그동안 알려져 있던 인고 부부의 모습은 모두 거짓이었다는 것이 탄로납니다. 고등학교 재학 당시 길거리 캐스팅을 통해 제과 CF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한 서정희는 청순하고 아름다운 외모로 80년대 광고계를 휩쓸며 일약 스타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런데 활발하게 광고 모델로 활동을 이어가던 중 어린 나이에 딸 서동주를 임신해 서세원과 결혼하며 방송에서 은퇴합니다. 이후 한 방송에서 서정희는 이를 언급하며 임신 때문에 결혼하는 게 맞는 건지 판단할 수 없는 나이였습니다. 딸 동주를 낳고 결혼했어요. 어머니가 엄청 반대했지만 결혼한 후 골방에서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결혼 생활엔 후회는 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서세원은 26세, 서정희는 20세였습니다. 자서전에서는 어린 나이에 모델로 데뷔했던 서정희가 서세원과 같은 CF를 찍은 게 부부의 인연이 되었습니다. 라고 서술하였습니다. 서정희는 방송은 은퇴했으나 CF 모델로서는 은퇴 후에도 활발히 활동했는데 1980년대 해태제과의 전속 모델이었고 1986년부터 1989년까지 지금의 LG전자인 금성사에서도 전속 모델로 활동할 정도로 광고 모델로 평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 결혼이 사실은 정상적인 결혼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시사다큐 방송을 통해 만천하에 드러나고 맙니다. 연예인이 되고 싶었던 19살의 서정희를 당시 인기 개그맨으로 활동 중이던 서세원이 연예인을 시켜주겠다며 접근해서 임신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결혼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2015년 서정희는 놀라운 내막을 털어놨습니다. 서정희가 당시 내세운 주장은 이렇습니다. 19살 때 서세원에게 당했는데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서세원과 결혼했습니다. 남편이 무서워서 헤어질 엄두조차 못 내고 32년간 서세원에게 붙잡혀 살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세상에 나온 것은 2014년 있었던 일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서세원은 서정희를 가해한 뒤 엘리베이터까지 다리를 잡고 끌고 갔고 이 모습이 고스란히 CCTV 영상에 담겼습니다. 결국 서세원은 징역 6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고 협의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후 그는 이혼 1년 만에 그의 교회 신도였던 23세 연하 해금 연주자와 재혼합니다. 그런데 서세원과 재혼한 아내 사시에 태어난 딸이 그가 이혼 과정에 있던 2015년에 태어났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과거 서정희가 재판 중 폭로했던 서세원의 외도 주장도 재조명됩니다. 그렇게 서세원은 가정사 문제는 물론 영화 제작비 횡령, 해외 노름 등 갖은 논란이 불거지면서 대중의 공분에 커지자 재혼한 아내와 캄보디아로 이주해 미디어 사업 및 부동산 건설 사업 등 사업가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현지에서 목회 활동을 해오며 신도들에게 안수기도를 해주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최근까지도 근황이 공개됐던 그였기에 대중에게도 그의 사망 소식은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 3월 23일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가 23세 연하녀와 캄보디아로 떠난 서세원 근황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캄보디아에 정착한 서세원의 근황이 담겼습니다. 유튜버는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한 서세원이라고 운을 뗀 뒤 2016년 23세 연하의 해금 연주자 김모 씨와 재혼 이후 대중의 시선에서 사라졌다. 서세원이 제2의 고향으로 택한 곳은 캄보디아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는 이어 서세원이 그곳에서 방송사 운영 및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의욕을 드러내기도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하지만 서세원의 근황은 좀처럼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다. 그런 서세원이 오랜만에 포착된 곳 바로 캄보디아의 한 교회였다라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캄보디아 옛 수도에 위치한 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서세원의 모습이 담겼고 간증과 강의를 펼친 서세원은 신도들에게 안수기도를 해주거나 찬송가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굉장히 짧은 머리를 한 서세원은 특히 수척해진 모습을 하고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고가 전해진 뒤 그가 최근까지 방송 중계권 사업을 준비 중이었다는 근황도 확인됩니다. 서세원이 거주 중이던 캄보디아 한인 커뮤니티 관계자는 언론에 서세원이 최근까지도 캄보디아에 계속 거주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서세원은 오는 5월 5일부터 개최되는 동남아시안게임과 오는 10월 22일부터 개최되는 장애인 아시안게임 방송 중계권을 낙찰받아 캄보디아에서 사업을 진행 중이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서세원의 최근 가족 환경에 대해선 재혼한 반려자분과 생활해온 것으로 안다라고 말했습니다. 서세원은 앞서 지난 2020년 캄보디아 현지 방송국 스포츠TV를 세우기로 합의하여 스포츠TV의 동남아시안게임 중계 독점 합의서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서세원은 캄보디아로 넘어가 한국 기업 지분 70%에 캄보디아 정부 지분 30%로 약 3조 원 규모의 사업을 추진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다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나 대중들은 그의 과거 잘못에 대해 더욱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 결과 그는 오명만 남긴 채 이렇게 떠났습니다. 부디 그곳에서라도 자신의 죄를 뉘우치길 바라겠습니다.